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귀여운 토끼 친구. 우리나라 큰 명절 추석을 맞이해서 토끼 친구가 맛있는 송편을 배달하러 간대요. 미로에는 송편을 빼앗아 먹으려는 무서운 호랑이도 있다고 하니 조심해서 탈출해야겠어요. 맛있는 분홍색 송편을 든 토끼 친구, 송편 배달을 위해 출발! 영차, 영차! 열심히 가는 토끼. 으악! 호랑이가 있는 곳이에요. 돌아가자! 냠냠 송편 먹는 토끼 친구 옆도 지나가요. 아, 여기도 호랑이! 피해! 갈림길 등장! 어디로 가볼까요? 아랫길로 가요. 마지막까지 호랑이 조심! 토끼의 송편 배달 안전하게 성공! 오늘의 놀이 어떻게 만들까요? 내가 원하는 미로 도안을 골라요. 미로를 꾸며도 좋아요. 풀칠면에 맞춰서 둥글게 원통으로 말아서 붙여요. 골판지 한쪽 끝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요. 골판지를 둥글게 원통으로 말아서 미로 원통 안쪽에 넣고 골판지에 붙인 양면 테이프로 원통 안쪽에 고정해요. 골판지 안쪽에 벌어진 부분도 목공풀을 붙여 고정해요. 투명 비닐을 긴 막대 형태로 오려서 준비해요. 비닐을 원통 미로에 감싼 상태로 크기를 맞춰 테이프를 붙여요. 비닐의 안쪽 부분도 고정해서 붙여요. 안쪽을 고정하지 않으면 미로를 돌리다 걸려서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송편을 배달할 동물 도안을 비닐 위에 붙여요. 비닐 위에 그림을 직접 그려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명절의 다양한 문화에 대해 관심을 갖고 놀이해요. 미로를 탈출하는 과정을 통해 집중력, 탐구력을 기르며 두뇌 개발을 해요.